어, 영정 먹었어요. 그 그저께 서전 시뮬레이터, 외과 의사 시뮬레이터 하다가 영구정지 먹었어요. 망할 놈의 다음 자식들. 자, 그나저나 왜 아까 일로 안 올라가지는 거였을까요? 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일로 올라가면 마을인데 올라가지질 않네요. 아, 올라가지는구나. 자, 이게 올라가야 그 마을에 구멍이 뚫려요. 잔인해서 그런가 봐요. 디아블로가 훨씬 잔인한데, 디아블로 원 방송했을 때는 뭐 아무 말도 안 하더니, 디아블로 원은 사람들 봐봐요. 아까 맵 봐봐요. 막 사람들 꼬챙이 꽂혀놓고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 저기 뭐야 서전 시뮬레이터 저기 뭐야 외과의사 시뮬레이터는 어 외과의사 시뮬레이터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장난이거든요. 그 조크인데 그거를 구분을 안 하고 일관성도 없고 하여튼 그 아휴 열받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벌써 지금 삼 일째 투덜거리고 있죠. 그거에 대해서. 오오오오
I gotta pawn some of this stuff.
어, 어쩌지 어쩌지? 이따 먹겠습니다. 와서. 자, 여기 앞이죠. 물약을 하나라도 빨고 먹어야지. 물약이 아까워요. 백오십 조, 백오십 골드인데. 자, 보세요. 여기 사람, 사람들 쇠꼬충에 꽂아, 꽂혀있는 거. 어, 이거는 괜찮고, 예? 수술하는 건 안 되고. 웃기죠? 그러니까 뭐, 족보도, 족보가 없는 약관이에요, 그게. 다음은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개망신 한번 당해야 됩니다. 자, 이제 뭐 먹으러 가야지. 아, 미연시 방송도 해요? 이런, 나도 그러면 앞으로 미연시 방송할래요. 동급생 같은 거. 고전 게임이잖아요. 저도 고전 게임 그 방송이니까 동급생 같은 거 하면 동급생 투, 드래곤 나이트 투 이런 거 하면 되잖아요. 엔젤 막 이런 거. 기억, 기억이나 하시는 노노무라 병원 사람들, 어? 유작 뭐 이런 것들. 예? 유작, 취작, 뭐 하급생, 동급생 많잖아요. 애자매, 어? 죽, 죽, 주옥 같은, 참 주옥 같은 게임들이죠. 명작들이죠. 어, 그거 만약에 그런 거 방송하면 사람들 무지하게 올걸요? 어이구, 엘리트 몹시. 아재 소리 들으려고가 아니라 아재인데 뭐 어때요? 그 정도는 각오하고 살죠. 예. 저는 대놓고 아재 방송이라. 자,
Too much baggage.
어, 나이가 많은 게 아니죠. 경험이 많다고 해두죠.
자, 아재란 말이 나오자마자, 어, 방송 그 청취자가 두 명이 줄었어요. 끝장이죠? 아, 안 돼! 아, 물약, 물약발로 지금 살아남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때 그 디아블로 원 같이 하셨던 분들이 보신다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실 거예요. 저 인간 아직도 저러고 있구나 그러고. 자, 원래 이거를 연말에 방송하려고 그랬는데 연말에 올 줄 알았어요. 배송이 연말에 될 줄 알았는데, 아, 지금도 연말이긴 하지만요. 삼십 일, 삼십일 일 말하는 거죠. 근데 이게 오늘 됐어요. 그래서 오늘 다 일정을, 모든 일정을 다 취소하고, 예, 슈퍼에 장 보러 가다가 갑자기 우체부가 또 들이닥치는 바람에, 우체부 아가씨, 흑인 아가씨, 이쁜 흑인 아가씨, 예, 눈웃음이 아주 매력적인 이쁜 흑인 아가씨죠. 예, 아무튼 어, <laughs> 그 양반이 이제 이걸 갖다 주고, 어, 갔죠. 그래서 이제 장도 안 보러 가고 바로, 어, 플레이를 해봤었죠. 아, 이거 패드로 하면 진짜 재밌죠. 그리고 더 이게 저 제일 좋은 게 이렇게 오래 방송해도 덜 피곤해요. 이렇게 소파에, 소파에 반쯤 기대서 하니까. 자, 여기를 다 팔, 밝혀냈고요. 자, 어찌어찌 진행이 가능합니다. 물약 빨면서. 대단하죠. 자, 여기 다 깠나? 자, 다 밝혀냈죠? 다음 층으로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뭐 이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봤어요. 하나도 모르신다고요? 어, 지금 <laughs> 하나도 모르신다고요? <laughs> 그냥 웃을게요, 저도. 그렇게 알고 그냥 웃겠습니다.
아, 나왔다. 저 다크나이트들. 어? 죽밥인데요? 그냥 죽어버리네. 다 죽었어 이제. 자, 디아블로 가능해져 간데 두 층만 더 내려가면 되죠? 이제 나에게 물약을 빨게 한 디아블로. 물약 빨다 뱉어져 죽겠, 뱉어져 죽겠네. 자, 디아 원을 플레이하기 좀 그러시다면은요, 디아 투를 다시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디아 투는 재밌어요. 지금 해도. 그래픽이 후져서 그렇지. 자, 이런 건 안 주워 먹죠?
I gotta pawn some of this stuff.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십사 층에서 떨어뜨리는 아이템이 저거예요. 저건 이 층에서 떨어지는 아이템인데. 자, 뭔가 이제 나오는 애들이 다채롭습니다. 자, 국영수를 중심으로 열심히 파밍을 한 결과 어느 정도, 어, 데미지도 나오게 되었고, 이렇게 도망가는 녀석들의 내성도 생겼어요. 아, 취소합니다. 되게 많네 진짜. 아, 참으로 멀리도 도망가네요. 자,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아주 그냥 색깔도 다채롭게 사람을 괴롭히네요. 앙돼. 어이구, 화상들 정말. 자, 저게 먹어, 저게 여섯 칸짜리 아이템인데 먹어져요. 그렇다는 얘기는 가방에 포탈, 저기 뭐야, 포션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레벨 또 올랐죠? 일단 레벨 올릴게요. 아, 덱스를, 아니야, 이걸 두 개 올리고, 덱스 두 개 올리고, 이거 하나. 좀 명중률을 높여야겠어요.
공, 공속의 개념도 은근히 있어요, 이 게임이. 그래서 아무래도 그 fast attack 낀 게 더 빠르죠. 디아투는 콘솔로 없습니다. 진지 빠르나 농담으로 말한 것인데. 아, 죄송합니다. 이 서큐버스 상대하느라고. 이건 뭐야. 자, 랜덤하게 텔레포트 시켜주는, 어, 골 때리는 그거였죠? 뭐 어쩌라고. 자, 저 밑에 아직 안 판 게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그쵸? 다 죽일 거예요. 한 놈도 살려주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 이제, 아, 전 안 잊어버리고 있어요. 아까 팔 층인가 구 층에 안 죽, 안 죽는 마법사 있었잖아요. 그놈은 디아블로 잡은 다음에 천천히 올라가서 요리할 겁니다. 안 잊어버리고 있어요. 저는 뒤끝인 남자입니다. 자, 여기 가면 대망의 십오 층인데 이따 가고 일단 파밍을 하겠습니다. 오! 죽지 이제 그냥. 아, 열받아. 뭐야.
Please, don't kill me. Just hear me out.
죽이지 말라는데요?
I was once captain of King Leoric's knights, upholding the laws of this land with justice and honor.
들어봐. 자, 레오릭의, 레오릭의 대장이었대요.
Then his dark curse fell upon us for the role we played in his tragic death.
그 레오릭 군대.
As my fellow knights succumbed to their twisted fate, I fled from the king's burial chamber, searching for some way to free myself from the curse.
자, 비극적인 죽음을 맞았고 악마로부터.
I failed. I have heard of a golden elixir that could lift the curse and allow my soul to rest, but I have been unable to find it.
자, 뻔한 얘기죠. Golden elixir, 자기 그 영혼을, 영혼을 저기 해방시켜 줄 수 있는, 어, 황금의, 황금의 elixir를 구해다가 자기한테 갖다 달라 그러는 것 같아요.
My strength now wanes, and with it, the last of my humanity as well. Please, aid me and find the elixir.
자, 그럼 뭘 주려 그러나? 어휴, 많다. 자, 이거, 이게 사망각이에요. 다른 게 사망각이 아니라 저게 사망각이에요. 자, 마을에 가서 포탈, 포션을 좀 사고 올게요. 한 입만 채갖고 와야겠어요. 삼, 바, 제대로 사망각이죠. 저 포션 없으면 바로 죽어요.
저도 몰라요. 대충 그냥 대충, 대충 아는 대로 그냥 보이는 대로 빨리빨리 그냥 중요 부분만 드리는 겁니다. 낸들 압니까? <laughs> 우리 친구 아버지가 옛날에 피씨방 하시, 하실 때, 어, 그 손님이 물어봤어요. 아저씨 이거 피파 이천 왜 안 돼요? 막 물어봤었어요. 근데 이제 아저씨가 그랬어요.
What ails you, my friend?
낸들 압니까? 훌륭한, 어, 대답이죠.
Well, what can I do for you? Hello, my friend. Stay a while and listen.
자, 아까 주워먹은 아이템들이 어느 정도로, 어, 있는 저기가 되는지 보고요. 아, 마울 육에서 이십. 자, 아직, 아직 이 도끼를 따라올 만한 아이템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자, 링은 올레지 삼십사! 올레지 삼십사! 올레지 삼십사! 자, P, P까지 거 없어도 돼요. 어차피 포산, 포, 물약 빨면 똑같거든요. 자, 올레지 삼십사. 자, 모든, 오, 영에서 삼십사가 되죠? 나이스. 바로 이거죠.
Well, what can I do for you?
자, 나머지는, 어, 자, 갖다 다 팔아버리고요. 자, 물약도 사야 되니까, 어, 좀 비워둘게요. 자, 큰일 날 뻔했죠? 물약 한 인벤이 필요할 텐데. 자, 이거 스크롤 이거 필요 없고. 죄송합니다. <laughs> 거슬리셨다면 죄송합니다. 자, 일부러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고. 자,
What ails you, my friend?
어, 아이템 사죠. 그 정도로 지금 레지가 너무 딸려가지고 고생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